레이키 힐러로서 좋은 점은 수많은 나를 간접적으로, 직접적으로 만나볼 수 있게 된다는 것. 힐리분과 제가 모두 그 공명하는 코드가 생깁니다. 수많은 나를 포용할 수 있는 기회를 만난다는 것. 알아서 치유할 거리를 찾아준다는 것 또한 정말 감사한 일이라고 할 수 있죠. 레이키를 배우고 수련하면서 스스로에게 접목하는 것도 있지만 타인을 치유하고 그런 일련의 과정 중에 여러 가지 나도 몰랐던 나의 모습들을 많이 만나게 됩니다. 내가 포용해야 할 또 다른 나의 모습이구나. 나의 치유와 성장이 더 빠르게 적극적으로 폭넓게 일어난다고 보면 좋겠죠. 내 의식의 장이 넓어진다는 것, 그 타인 또한 저의 모습이라는 것. 내 마음에 끌림이 있다면 레이키를 배우고 나의 모습, 나를 둘러싼 모든 환경들 좀 더 포용하는 내가 될 수 있는 그런 내가 되어보면 어떨까요?